안녕하세요. 저는 에어프레미아 운송영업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임소라입니다. 항공 분야에서 이천십육 년부터 업무를 시작하였고 에어프레미아에서는 이천이십 년부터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회사를 간략히 소개드리자면 에어프레미아는 합리적 비용으로 고품질 서비스를 제공하는 국내 최초 하이브리드 서비스 캐리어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항공운항 증명을 취득하였고 팔월 십일일 첫 취항을 하여 현재 국내선을 운항 중에 있습니다. 회사의 큰 장점이라 하면 이코노미는 삼십오 인치, 프리미엄 이코노미는 사십이 인치로 넓은 좌석 간격과 보잉 칠팔칠 드림라이너 최신 기종으로 더욱더 편안한 여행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저의 역할을 설명드리기에 앞서 운송영업팀에 대해 소개드리자면 공항에서 승객이 처음 만나는 운송 직원들의 교육, 업무 매뉴얼 제작, 운송 정책부터 신규 취항 시 지점 개설, 조업 계약, 공항시설 및 사용 계약 관련 전반적인 업무를 하는 팀입니다. 저희의 주 업무는 회사 내 위험물 총괄로서 정책, 매뉴얼 등을 제정 담당하며 그 밖에 항공기 출입항 시 관계기관의 신고 허가를 받는 입출항 신고 시스템, 운송직 교육 훈련 등을 맡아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 역시 다른 분들이 많이 준비하시는 영어, 중국어 어학 자격증을 취득을 하였고 특히 관련 경험을 쌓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대학생 시절 인천공항에서 셀프 체크인 서비스 지원 업무를 하며 항공사 현직자분들이 어떤 업무를 하는지도 보고 직접 가서 면접 관련 자문을 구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외항사 예약 발권부에 인턴으로 근무하면서 예약 발권 업무도 짧게나마 경험해 보았습니다. 어떤 직무든 기회가 있다면 적극적으로 지원하시어 경험한다면 나중에는 다 소중한 자산이 되는 것 같습니다. 에어프레미아는 내부 고객이라 할 수 있는 임직원, 형제, 자매, 배우자의 가족까지 무료 항공권 지급을 통해 폭넓은 복지 혜택을 제공합니다. 또한 개개인이 출퇴근 시간을 정하여 근무할 수 있으며 세대 간의 구분 없이 님 호칭과 매니저라는 직책 호칭을 사용하므로 수평적인 조직 문화를 만들고 있습니다. 이것이 에어프레미아의 근무 문화이자 복지입니다. 운송 업무를 한마디로 표현하자면 승객이 출발지 공항에서부터 원하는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도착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업무입니다. 예측할 수 없는 다양한 운항 환경 가운데 벌어지는 수많은 상황들 속에서도 침착한 자세와 업무에 대한 충분한 이해가 있다면 분명 이 업무를 해낼 수 있는 충분한 역량이 있다고 말하고 싶습니다. 업무 수행 가운데 발생하는 예상치 못한 상황들이 때론 지치게 할 수도 있지만 설레이는 얼굴로 탑승하는 승객의 모습과 모든 준비를 마치고 안전하게 출발하는 항공기의 뒷모습을 지켜보는 여러분께서도 큰 보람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힘내시고 산업 현장에서 꼭 뵙겠습니다. 화이팅!